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번 설에는 테디럽의 까치가 선물을 가져다 준다고 했어요. 까치가 어딨지? 까치야! 까치야! 저기 있다!
까치까치, 나는 테디럽의 선물 주러 온 까치. 나를 잡는다면 큰 선물을 주도록 할게요. 나 잡아봐라. 음, 잡혀버렸네. 나를 잡았으니 설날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.
까치야, 이게 뭐야?
테디럽 대구점에서 이 까치 스티커를 찾으시는 분들은 건강하고 예쁜 아가 멍냥이를 무료 분양으로 데려갈 수 있어요. 까치까치.
뭐? 정말이야? 고마워, 까치야.
별 말씀을요. 무료 분양 말고도 아기 멍냥이를 키우면서 꼭 필요한 병원, 미용, 용품, 호텔 등 다양한 혜택이 있으니 제 선물들을 모두 받아가셔요. 하지만 기간은 일월 삼십일일까지니 서둘러 방문하셔야 해요. 까치까치. 그럼 이만 까치는 가볼게요. 까치까치.
고마워, 까치야. 까치 덕분에 행복하고 풍족한 설날이 되겠어.